조용히 했잖아. 그래서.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짜라란.
짜란.
자, 요런 건데 원격 건배 장치입니다. 그럼 이제 멀리서도 자, 요렇게 가까이 되면은 자, 여기 이게 센서거든요. 수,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오른쪽에 하나랑 왼쪽에 하나 있는데 이렇게 소리가 들려요. 내가, 어, 내가 지금 술을 먹고 있다 이렇게 알려주면서 동시에 따라주는 거죠.
그럼 동시에 따라주는 거예요. 맞아.
자, 이렇게 해서 요런 느낌. 친구들끼리 먹을 거면 이제 각자 집에서 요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전화하면서 먹는 거지. 야, 잔 들어 하고 이제 짠 하면 이렇게 딱 되면은 쪼르르르르르. 어?
아, 어, 잠깐만.
지금 나가졌네.
아, 제가 나가졌습니까?
어.
자, 다시. 술을 빼면 어떡하냐고요? 하여자, 허남도.
어, 이거 게임 시작해봐. 바, 랜덤 먹기. 오, 이렇게 돼.
오, 이렇게
오!
화면에 두 명 이렇게 뜹니다.
돌려서 클릭해봐.
그러면 누가 먹을지 씨, 에? 아, 씨, 뭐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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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따른다는데? 뭐야? 어, 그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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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같이 나오네.
야, 그니까.
와!
우와! 아니, 이런 싸가지 없네. 아.
<laughs>
아니, 이 자식이 말이야. 어, 뭐, 어, 가까이 되면 안 되지.
어, 어, 가까이 되면 안 돼, 가까이 되면 안 돼.
맞다, 맞다. 가까이 되면 안 되지. 어, 맞아. 여러분, 가까이 되면은 이런 대참사가 벌어질 수 있어요. 한 잔 따르고, 빼고.
예.
바로바로 해야 됩니다. 일단 첫 판은 그냥 게임이었으니까.
오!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봐봐.
네?
와, 이렇게 나와. 어, 안 돼도, 안 돼도 서로 따, 따라주는 것처럼.
아, 아, 어, 진짜? 아, 누르면은 상대방 것도 따라줄 수 있는 거야?
어. 어, 어, 어.
아, 그러면 절대 못 빼겠네.
그게 못 빼지.
아, 맞네. 이런 방법이.
<laughs> 술 냄새. 자, 한 잔에.
아, 이렇게.
어.
그러면은 상대방도, 아, 씨, 나 힘든데 해도, 어, 어, 받아야 돼.
아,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어. 네. 우와!
와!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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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잔이 없어도 상대방이 따르면 나올 수 있나요?
잔이 없어도, 방금 봤죠?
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잔이 없어도 그냥 나와요.
야, 이거 물 난리 날 수도 있겠네. 이거 잘못하면 근데. 쫀득. 자, 일단은 서로 문제 내서 맞추면은 물을 마시고 못 맞추면 술을 먹는 거예요. 오케이?
알았습니다. 좀 예쁘게, 예쁘게 좀 보여줄게요.
지금부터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한 잔은 버리고 시작하죠.
그냥 드세요. 나 먹었잖아.
전 지금 밥도 못 먹고 빈속인데. 오. 이래놓고 이제 여러분 뭔지 알죠? 이래놓고 좀 이따 취하면은 나 아까 앞에 두 잔 더 먹었잖아. 예, 예, 이럴 거.
야! 음.
오만 삼천 퍼센트.
자, 지금부터 문제 내서 맞추면은 물을 마시고 틀리면 술을 먹어야 돼요.
잼민부부 술 취한 것 올릴 생각에 신난 에투샤면 개추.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내 문제를 솜이가 맞추면은 내가 술을 먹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부터 할까요?
어, 네, 알겠습니다.
뭔가 너무 쉬운 걸 내면 맞추, 맞추니까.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질문도 할 수 있어요.
중국의 수도는? 어씨 깜짝이야. 나갔어 나갔어. 중국의 수도는?
저 나가줬기 때문에.
<laughs> 아 채팅 채팅 보지 마.
중국의 수도를 누가 몰라. 채팅 보는 거 아니고 소통하는 거야.
<laughs>
충청도요? 아, 무슨 소리세요? <laughs>
칭따오 이지라. <laughs> 십, 구, 팔.
정답!
정답.
홍, 대!
에? 에? <laughs> 나, 나 위험 위험 방금 위험한 말을.
아니야, 홍대, 홍대. 어, 어, 어.
잠깐만, 홍 절대.
<laughs> 상하이, 상하이. 어, 네.
상하이?
틀렸어, 뭐야? 중국의 수도가 뭐예요? 베이징.
북경 북경.
아, 진짜 뒤졌다. 너 감히 나한테 이런 상식 문제를 덤벼? 너 오 초 안에 대답 못하면 너도야, 이제.
<laughs>
이제 대답도 개빠르게 해야 돼, 알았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문제 내세요.
우리가 사귄 날짜랑 지금 며칠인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일
삼, 사. 먹어. 죽일라고 그냥.
백이십일.
백이십일?
어제 봤네.
백이십일?
이, 이? 백이십이.
이. 백이십이 일. 근데 사실 연애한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몇 월 며칠에 정확하게 사귀었는지가 중요해요.
자, 잠깐만.
아니, 이런 것까지 굳이 세야 돼?
유월 육일!
근데 오빠 마, 맞았긴 했거든? 근데 이렇게까지 굳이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음, 좀 그렇긴 해요.
맞아. 그 날짜는 알고 있었잖아. 며칠 며칠 사귄지 알고 있었잖아.
괜찮아, 나도 유월 팔 일인 줄 알았어, 근데.
야 이씨. <laughs> 아니 출제자가 정답을 알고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기억이 잘 긴가민가 해가지고 <laughs> 나도 유월 칠 일인가 언제였나 어, 좀 애매했어.
어. 그래 뭐 뭐 고등학생도 아니고 그냥 어? 일. 그치. 요즘 어플 좋아서 한, 한 삼십, 삼십 일쯤 나오면 <laughs> 알려줘. 우리 둘 다 한 잔씩 하자.
그럴까?
어, 한 잔씩 하자.
그래, 그래, 그래.
자, 받아.
그래.
어, 나도 한 잔 줘.
어, 그래, 그래. 높이 받아야지, 높이, 임마.
어, 알겠습니다.
어딜.
짠 하자고.
짜자고.
러브샷 하자, 러브샷. 우리 우리 유월 유월 육일.
싫어.
어?
기분 나빠, 나.
<laughs> 아니 왜 너도 몰랐잖아.
오빠는 근데 달까지 헷갈려 했잖아.
달은 알고 있었어. 유월.
그래?
어.
그래. <laughs>
이건 알겠지? 내 생일은?
구월 일일.
어, 에.
아, 당연하지. 내 생일은?
일월 이십구일. 아, 이거 쌤쌤 쌤쌤 합시다.
오.
쌤쌤 합시다.
어, 근데 진짜 빈정상할 뻔했어, 만약에.
그니까 <laughs> 휴, 휴 다행이다.
어, 아, 사실. <laughs> 어.
쫀득.
그러면 이 제품이 어울리는 오빠 친구 중에 누가 있을 것 같아?
어. 음. 친구 중에?
진짜 솔직하게.
어.
너무나도 잘 쓸 것 같은.
일단 집구석에서 안 나간 애들. 어, 공파 좋다.
공파 오빠 해외에 있으니까 술도 많이 먹잖아, 그 오빠도.
어. 해외에 있으니까. 어. 그니까
어, 나쁘지 않네.
나중에 서, 서울 오면 줘야겠다.
괜찮네.
그리고 다른 술, 어, 다른 술 먹방 하는 애들한테 하나씩 사주면 되잖아요, 공파.
좋아할 것 같아. 그리고 또
그리고 일단은 술부심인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한테 하나씩 줘가지고 진짜 정확히 따라서 정확히 먹어야 돼.
누가 있을까? 술부심 좀 센 사람?
일단 최솜이.
미안한데
최솜이 맨날 먹기 전에 한 두 잔 뺀 다음에 홀짝홀짝.
봐봐, 여러분 봤죠?
어?
아까 얘기한 거 레파토리 그대로죠?
진짜 이럴 때 보면
레파토리 진짜 그대로죠?
<laughs>
사모님이나 똔사장 총 가지고 물싸움하는 장면.
진짜 본인이 두 잔 더 먹었다고 지금 어필하고 있어.
뭐 필요하죠.
왜 어필해요?
술 더 많이 먹었으니까.
술 더 많이 먹은 게 대수인가요?
술 배틀이니까.
그래, 여자친구 이겨서 뭐 하든지. 우아한 남자. 그래서 자기 초코우유 좋아하잖아 이랬냐?
쫀득.
세금 더 내라고 놀리는 건 여러 번 했으니 그만하고 요즘 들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이런 따뜻한, 나 맨날 항상 세금 더 내라 군대 빨리 가라밖에 못 봤는데.
<laughs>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응원하고 있는 거야.
어. 그치.
응. 나는 그런 말이라도 들을 수 있으면 감사해. 약간 유튜브 댓글 보면서 자존감 올라, 올라간다니까.
뭐라는데?
나는 항상 남자친구 만날 때마다 항상 내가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어. 쫀득.
내가 모자라거나?
왜?
내가 항상 까이는 연애만 하다 보니까 뭔가 아, 내가 항상 부족하고 나는 오빠한테 어울리지 않는 여자고 약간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유튜브 댓글 보면서 그래,
참나 씨.
나, 나 그래도 괜찮은 여자지 맞지? 이렇게 자존감 올리고 있지.
네, 요즘 자존감 올리기 많이 해요. 이렇게 딱 손잡고 나는 예쁘다! <laughs> 나는 예쁘다!
삼창. 어.
야, 삼창을 하고 나는 잘난 사람이다 삼창시키고.
맞아.
소미가 가진 거에 비해 본인을 너무 낮게 봐.
근데 그건 본인이 가진 게 너무 많아서 그래.
에? 뭐, 뭘 가졌? 하긴 최소미랑 뭐 여러, 이것저것 가졌으면 다 가졌지.
군대 가기 전 사귀는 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근데 난 그거 좀 다르게 생각해.
나도. 어떻게 생각해?
저거는 이제 아직 사회생활 안 하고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은 좀 어느 정도 이해되는 말. 근데 이제 난 스물아홉이니까.
아니, 난 그게 더 말이 안 된다 생각해.
왜?
스물아홉이면 이미 군대 갔다 왔어요. <laughs> 아니, 오빠 말에는 좀 모순이 있어.
아, 아.
사회, 사회 초년생은 그럴 수 있는 거야. 여자친구도 사귀고 싶고 군대도 가야 될 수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스물아홉 살 갔다 왔어야지. 하지만 내가 여자친구이기 때문에 나는 기다려줄 수 있다. 아, 솔직히 말해서 기다려주는 거 어렵지 않아. 뭐 떨어져 있는다고.
근데 딴 걸 떠나서 내가 걱정되는 건 너무 힘들어할까 봐 그게 걱정.
응. 그치.
어.
내가 힘들어할까 봐.
그러니까 지금 더 없으면은
맞지.
스퐁모공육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눈물로 하루를 <laughs> 지새우는데 어? 일 년, 일 년 반을 없으면은 어?
근데 여러분 맞아. 근데 진짜 이제 제가 집에 강아지가 혼자 있어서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엄청 많아요.
어.
그래서 잘 안 나가. 못 나간단 말이야.
음.
이제 그럴 때 이제 새벽에 전화해가지고 울어. <laughs> 그치?
맞아. 오빠 바람 피는 거 아니지? <laughs> 나 집에서 마비노기 하고 있는데 수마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그때 진짜 뭐 마비노기 하다가 갑자기 오빠 바람 피면 안 돼.
어.
친구랑 술 먹고 와가지고 갑자기 오빠 바람 피면 안 돼 이래가지고 게임 갑자기 개 열심히 하다가 우니까 어, 설마 그게 무슨 소리야 이러, 이러고 이러고 이제 나도 이제 게임 끄고 이제 가, 통화했지.